아카네가 칠 대 불가사였을 줄이야.
이 자식 너무 심했다고.
아오이.
아예 제대로 구해줄 생각이었어. 내 짐작이 틀렸을 경우엔.
언제부터 알고 있었냐?
아까 야시로한테서 나를 떼어냈잖아? 평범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.
그렇구나.
그래도 전혀 몰랐어. 그냥 평범한 애일 줄 알았는데. 고백의 나무에도 제대로 걸려들었고.
네가 그런 말을 하다니.
어?
야시로도 나랑 마찬가지로 피해자였구나.
피해자?
그 녀석에게 속아서 억지로 계약한 거 아니야?
어...
나? 나도 그랬거든. 그건 입학식 날의 일. 아오이, 좋아해. 나랑 사귀자.
음, 이 점?
이, 이죠.
입학식이니까 특별한 날인데 평소랑 똑같으면 재미없잖아.
으, 음...
좀 더 노력해서 날 설레게 만들어봐. 그러면 생각해볼게.
으. 그때 십이 년 인생 중에서 가장 간절하게 빌었어. 멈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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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. 힘을 원하느냐? 웃기지 말라고. 나중에 알았지만 애당초 전부 그 시계지기들이 꾸민 일이었어. 자작극이었다고. 난 그것도 모르고 걸려든 거지. 젠장! 그렇게 해서 난 이 시계를 손에 넣게 된 거야. 그리고 사용 횟수는 하루에 세 번. 이 학원 안에서만 난 시간을 멈출 수 있어.